그러니까 건물에서 쌌겠지 나를.
네, 건물에서 썼어요.
건물 어느 건물이야, 저 중에?
오른쪽.
오른쪽 건물이요.
오른쪽.
흰색?
네, 오른쪽 맨 오른쪽 건물, 흰색 건물.
네, 복잡한 집 오른쪽.
네, 왼쪽 총소리.
보이진 않네.
2층에 있었어요. 숨었을 거예요.
11명? 우리 4명 빼면은 7명 남아있는 거고.
네. 7명 남았어. 두 스쿼드.
아, 우리 이거 치킨 각이다.
아, 근데 그 얘기 안 하려고 그랬어.
침착하면 치킨 각.
아, 글렀어, 야, 글렀어, 야, 글렀어.
일단 훈진이 형 저 차에 이상하게 타있는데 버리고 저기 애들 달린다. 나 보이면 쏜다 이제 그냥.
어디에요? 방향 어디에요?
이 방향.
이 방향.
근데 마을 안으로 들어갔어 지금.
네.
좁혀들어요 지금 이제.
네. 우리 쪽으로 줄겠죠. 건물 빼고.
나온다.
전 안 보여요.
나한테도 안 보인다.
저희 쪽에서 라인에서 아, 건물이네.
아, 걔 반대다.
대박.
뚫어야 된다.
뚫어야 돼요 이거.
그래, 눈치챘다.
아, 쟤네 지금 저기, 저기 있다.
어, 저기 봤지, 봤지.
어, 봤어.
왼쪽 2층 창문에서 쏘는 거 봤지?
아, 2층 창문.
어,
오케이, 봤어요.
잡았어.
잡았고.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어?
오른쪽 창문에서 뛰어내렸어요. 두 대. 저 돌진.
어. 한 명 더 들어가. 한 명 더 돌진해.
오른쪽 집에 한 명 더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 명 더 있겠지.
오른쪽 집에 흰색 집에요.
당연히 한 명 더 있을 거야. 같이 들어가.
나 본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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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같이 들어가, 같이.
형, 이 건물 확보. 건물 확보. 들어와요. 2층에서 소리. 이 건물 2층에서 소리 나요.
내가 지금 끼고 있는 건물에 두 명이 따라서 돌고 있다. 잘 봐야 돼.
160 방향 담벼락 뒤로.
더 들어가야 돼, 우리. 어차피.
저 있는 건물로 오시면 돼요. 발견.
어.
담벼락으로 온다.
나 지금 지웅이 있는 데로 왔다.
여기 1층 내려왔어요. 제.
응.
진입. 진입.
아, 진입.
2층에 있어요. 2층에.
여기 2층에 있다고?
네, 2층에 있어요. 섬광 던지고 들어갈게요.
어. 들어와, 일단. 일단 일로 들어와, 그럼.
어, 들어왔어.
들어가, 들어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들어와요. 들어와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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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밀고 들어가요, 밀고 들어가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밀고 들어가요, 그냥.
길이 막혔어, 지금. 내가 들어가.
나이스.
아, <laughs> 훈진이 형이 진짜 밀고 들어가가지고.
<laughs>
제가 살리고 있어.
아니, 왜 거기서 대치를 하고 있어?
저 살려주세요.
야, 한 명 1층 봐.
아니.
한 명 1층 봐.
아니, 두 명 살리고 있어.
제가 보고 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아직 안 올라요, 아직 안 올라와요.
잡았어, 잡았어.
자, 얘네 뭐 먹을 거 있나?
다 잡았어, 일단 잡기는.
구상 있어요? 구상 있으면 저 하나만.
왜 붕대밖에 없어, 얘네.
구상 하나 있다. 저 구상 먹을게요.
구상 먹고. 일단 잠깐 정비 가능해, 지금. 시간이 있거든?
저희 아직 흰색에 걸려 있어요.
나가긴 해, 이미 미리 나가긴 해야 되는데.
뭐 있으면 다 빨아야 돼. 빨 거 있으면 빨아, 지금.
아까 남은 두 명이 걔넨데. 훈진이 형 알죠?
어, 야, 야, 나 그냥 구상 하나 줘, 야.
아, 저 구상 제가 드릴게요.
나 구상 없어.
어, 어차피 이거 마지막 교전이야.
네, 제가, 나와.
나 구상 없어.
그니까 구상 남은 사람 하나 줘, 그냥.
얘네 그냥 밑에 1층에 있을 텐데요.
어.
1층에 없어, 여기. 밖에 있어.
같이 나가.
밖에 있다고요?
같이
아, 잠깐, 잠깐.
같이 가요.
우르르 나가자.
나 아직 안 빨았는데.
<laughs> 내려와, 그럼. 일단은 다 같이 나가야 돼. 나가려면. 됐지? 자.
어디 있는지 방향을
아,
잠깐만.
잡고 갈까요?
이쪽은 아닐 거 아니야. 이쪽은 바로 그거잖아. 내가
줄어든다. 나가야 된다. 아니,
나가, 나가.
낚시할게.
나가요, 나가요. 이 건물일 수도 있어요.
너무 뛰지 마.
이 건물일 수도 있어요. 들어갈게요. 밀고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밀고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밀고 들어가요.
없는데? <laughs>
지금 창문 밖에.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사망, 하나 사망.
하나 기절.
나이스.
나이스.
음.
오졌다.
오졌네. 치킨 먹었다.
치킨이라도 딱.